정부는 이천십팔 년 스마트 건설 로드맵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 백십 대 국정과제 및 스마트 건설 활성화 방안을 발표하며 빔을 중심으로 한 건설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건설 산업은 다른 산업에 비해 생산성 및 디지털화 수준이 낮으며 코비드 십구에 따른 비대면 전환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도 대면 방식의 낡은 업무 방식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사업 비용 증가, 낮은 수준의 의사결정, 정보관리 비효율화 등의 문제점이 발생됩니다. 전 세계적으로 많은 국가에서 정부 차원의 디지털 협업 플랫폼 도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이러한 흐름에 맞추어 본 연구단은 투디 및 대면 방식의 업무 수행 방식을 과감히 탈피하고 디지털 협업 플랫폼 구축을 통해 건설 디지털화 체계를 구현하고자 합니다. 본 연구단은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을 주관으로 다섯 개의 공동연구개발기관과 함께 도로사업 참여 주체들이 온라인 환경에서 함께 일할 수 있는 디지털 협업 플랫폼을 개발하고 있습니다. 빔 협업 플랫폼은 비대면 협업과 발주 및 설계 프로세스 디지털화를 통해 업무 효율을 높이고 다수의 빔 데이터를 빠르게 검토 및 공유하며 정보의 흐름을 투명하게 관리합니다. 메타버스 협업으로 시공간을 넘어서는 종이 없는 업무가 가능하며 상용 빔 플랫폼 연계와 함께 클라우드 기반의 협업 플랫폼을 구축하고 실제 도로사업 실증을 통해 서비스됩니다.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건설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위한 핵심 기술인 빔 기반 발주 설계 프로세스 디지털 협업 체계 개발, 코빔 연구단이 함께합니다.